예, 안녕하세요. 청소부의 하루 홈클입니다. 저는 이 줄눈 시공을 할 때 지금은 이제 크린파파 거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예전에 초창기 때는 이제 창조라는 데를 이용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크린파파를 이용한 지가 한 3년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모든 것에 다 만족을 하는데 조금 안 좋은 거는 수직재. 벽줄눈 이런 데 할 때는 괜찮아요. 좀 연해도 괜찮은 거니까. 근데 변기 테두리라든가 변기 테두리가 얇을 때도 있지만 많이 두꺼울 때도 있거든요. 많이 떠 있는 경우. 근데 변기 테두리를 이제 수직재를 바르고 나면 약간 좀 흘러내리는 현상들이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 알파 같은 거 제일 고점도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겨울철 같은데 약간 흘러내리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만들어 놓고 조금 있다가 이제 작업을 했는데 요번에 크린파파에서 크린파파 줄눈제 세미 솔리드 V라는 게 새로 출시가 됐어요. 경화제하고 주제가 이렇게 새로 출시가 돼갖고 새로 안 흘러내린다고 해서 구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작업을 한번 수직재를 작업을 요걸 변기 테두리를 해보고 좀 지켜본 다음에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저도 구입하고 처음 써보는 겁니다. 요거 떼시면 되고, 예, 이거 좀 눌러봐도 좀 탱탱한 것 같아요. 쑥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작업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만으로도 벌써 탱탱한 젤리 같아요. 작업할 양을 덜어서 크린파파 제품은 무조건 1대1 제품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더운 날이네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그냥 줄줄 흐릅니다. 이게 왜 살짝 흘러내리고 안 내리고의 차이점이 뭐냐면, 만약에 요 도기 몇 가지 끌어올렸는데 여기서 흘러내려갖고 나중에 굳어버리면 틈이 생겨버리죠. 그러면 만약에 물청소 물이 만약에 들어갔을 경우는 좀 다 뜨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갖고 이 도기면에 약간 넓더라도 딱 달라붙어갖고 흘러내리질 말아야 좋은 거거든요. 우선 작업을 한번 하고 이따가 와서 꼼꼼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실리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아니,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실리모 작업을 꼭 하고 줄눈 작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도기하고 밑에 바닥에 잘 붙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요게 막 다른 때는 조금 흘러내리는 게 좀 보였는데 이 평평한 게 잘 유지되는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30분이 지나서 왔는데 잘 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겨울철이었으면은 더 확인이 좀 좋았을 건데 지금 여름철이라서 그런가? 일단은 되게 만족스럽게 붙어 있습니다. 테두리도 예, 잘 붙어 있고요. 흘러내린 자국은 아직 덜 보입니다. 일단은 제품은 좀 괜찮게 잘 되고 있는 걸로 확인됐고요. 제가 나중에 조금 더 높은 데 있으면은 높은 데 한번 해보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